이천십일 년 회계사 이 차 사십육 회 원가회계 문제 삼 번을 설명하겠습니다. 문제 삼 번은 관련원가 분석에 관한 문제로 여기에서는 자원제약하의 최적 제품 배합, 특별주문 분석, 투자 수익률, 경제적 부가가치 등의 성과평가 측정치에 의한 최소 판매 가격을 분석합니다. 회계캠프 채널에서는 공인회계사, 세무사, 감정평가사, 관세사 시험에서 출제된 원가관리회계 분야의 기출문제 풀이 과정을 영상자료를 제작하여 설명하는데, 이 영상자료는 온에어 스튜디오의 인공지능 음성 영상 제작 프로그램과 네이버의 클로버 더빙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작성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본 영상은 전반부에서 연도별 기출문제와 당해연도 기출문제를 목차별로 분석하고 후반부에서 출제문항에 관련된 핵심 개념과 풀이과정을 설명합니다. 따라서 출제문항에 관한 풀이과정만 필요한 경우에는 전반부를 건너뛰고 후반부의 풀이과정 설명을 참고할 것을 추천합니다.
이천십일 년 회계사 이 차 사십육 회 원가회계 과목에서는 다섯 문제가 출제되었는데, 원가회계 분야에서는 문제 일 번의 활동 기준 원가 계산과 문제 사 번의 종합원가 계산 두 문제가 출제되었고, 나머지 세 문제는 관리회계 분야의 문제로 문제 이 번은 손익분기 분석, 문제 삼 번은 관련원가 분석, 그리고 문제 오 번은 전략적 원가관리에 관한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이 문제들의 난이도는 보통 수준으로 출제 분야에 대한 핵심 개념을 명확하게 파악했으면 풀 수 있는 문제로, 이 문제를 이용하여 매년 반복적으로 출제되는 출제 분야와 출제 유형을 파악하고 출제 분야에 대한 개념을 명확히 정리하여 반복하여 숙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이 차 시험은 출제 분야에 관련된 다른 주제와 연결시켜 종합적으로 출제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출제 분야와 관련하여 출제된 다른 분야와의 연결 관계를 파악하여 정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천십일 년도 이 차 시험 문제는 출제 분야를 깊게 이해할 수 있도록 출제된 좋은 문제들입니다.
다음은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회계사 이 차 원가회계 과목에서 출제된 문제를 목차별로 분류한 자료입니다. 참고하기 바랍니다.
문제 삼 번은 관련원가 분석에 관한 문제로 여기에서는 자원제약하의 최적 제품 배합, 특별 주문 분석, 투자 수익률, 경제적 부가가치 등의 성과평가 측정치에 의한 최소 판매 가격을 분석합니다.
관련원가 분석은 손익분기 분석과 함께 관리회계의 중요한 주제인 의사결정에 대한 중요한 분석 도구입니다. 따라서 관련원가 분석에 관련된 개념을 명확히 이해하고 이러한 개념에 익숙해질 때까지 반복해서 숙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예당은 다양한 악기를 생산 판매하는 회사인데 생산기계 한 대를 사용하여 제품 A와 B를 생산 판매하여 왔습니다. 생산기계 한 대의 구입 가격은 십이만 원이고 연간 최대 기계 가동 시간은 백오십 시간입니다. 여기에서는 제품 A와 제품 B의 예산 자료를 토대로 자원제약하의 최적 제품 배합, 특별 주문 분석, 투자 수익률, 경제적 부가가치 등의 성과평가 측정치에 의한 최소 판매 가격을 분석합니다.
관련원가 분석은 단기적이고 일회적인 특수의사결정을 의미하는데 여기에는 특별주문의 수락 여부, 부품의 자가제조 또는 외부 구입 분석, 제품 라인이나 부문 또는 사업의 유지 또는 중단 분석, 자원제약하의 최적 제품 배합 결정 등이 해당됩니다. 관련원가 분석을 통해서 대안 중 하나를 선택할 때는 관련원가를 기준으로 분석합니다. 단기적이고 일회적인 특수의사결정은 현재 시점에서 미래에 선택 가능한 대안 중 하나를 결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각 대안을 선택했을 때에만 미래에 추가적으로 발생하는 원가와 효익을 중심으로 분석합니다. 관련원가는 대안 간의 차이가 발생하는 미래원가입니다. 관련원가는 미래원가이고 현금을 수반하는 현금원가이고 증분원가, 기회원가, 회피가능원가입니다. 반면에 매몰원가, 확정원가, 명목원가, 고정원가는 특수의사결정과 관련성이 없는 비관련원가입니다. 단기적이고 일회성의 특별주문을 분석할 때에는 관련원가를 중심으로 대안을 분석해야 하는데 일반적으로 제품 배합을 결정할 때는 제품의 단위당 공헌이익을 중심으로 분석하지만 제품 생산 또는 판매량에 투입되는 자원의 사용수량이 제한을 받는 경우에 자원제약하에서 최적 제품 배합을 결정할 때는 제약자원 단위당 공헌이익이 높은 제품 순서대로 제약자원을 배분해야 합니다.
물음 일 번은 제품 A와 제품 B에 관한 예산 자료를 토대로 악기를 생산하는 데 사용되는 생산기계의 연간 기계 가동시간이 백오십 시간인 경우에 이익을 극대화시키는 최적 제품 배합을 분석합니다. 제품을 생산하는 데 사용되는 생산자원이 제약을 받는 경우에는 제약자원 단위당 공헌이익을 기준으로 제품의 생산 우선순위를 결정하고 생산 우선순위에 따라서 제약자원의 할당량을 결정해야 합니다. 제품 A와 제품 B의 단위당 판매 가격에서 단위당 직접 재료원가와 직접 노무원가를 차감한 단위당 공헌이익은 각각 백삼십오 원과 백팔십 원이고 이것을 제약자원인 단위당 기계시간으로 나눈 기계시간당 공헌이익은 각각 백삼십오 원과 구십 원입니다. 따라서 이 회사는 시장 수요량의 범위에서 제품 A를 먼저 생산해야 합니다. 제품 A의 예상 수요량은 백 개이고 단위당 기계시간은 한 시간이기 때문에 제품 A를 백 개 생산하기 위한 기계시간은 백 시간을 먼저 할당하고 기계 사용 가능 시간 백오십 시간 중에서 나머지 오십 시간을 제품 B에 할당합니다. 제품 B의 단위당 기계 소요 시간은 두 시간이기 때문에 제품 B의 생산량은 이십오 단위입니다. 제품 A와 제품 B의 생산량인 백 단위와 이십오 단위에 제품별 단위당 공헌이익 백삼십오 원과 백팔십 원을 곱한 제품별 공헌이익은 각각 만 삼천오백 원과 사천오백 원이고 회사 전체의 최적 공헌이익은 만 팔천 원입니다.
물음 이 번에서는 특별주문을 분석합니다. 이 회사의 고객은 제품 B 오십 단위 대신에 제품 C를 십 단위 구매하겠다고 특별주문하였습니다. 특별주문을 분석할 때는 특별주문품의 변동원가를 기준으로 여유 생산 능력이 있을 경우에는 변동원가를 기준으로 특별주문 가격을 분석하지만 여유 생산 능력이 없을 경우에는 변동원가의 기회원가를 가산하여 특별주문품의 최소 판매 가격을 분석합니다. 제품 C의 단위당 기계시간이 다섯 시간이기 때문에 기계시간 할당량은 오십 시간이고 이것을 제품 B의 생산에 할당된 기계시간을 제품 C에 할당합니다. 따라서 제품 C를 생산하는 과정에서 제품 B의 생산량은 이십오 단위가 감소하고 여기에 단위당 공헌이익 백팔십 원을 곱한 공헌이익은 사천오백 원이 감소하여 기회원가는 사천오백 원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특별주문품인 제품 C의 단위당 직접 재료원가 육십 원, 직접 노무원가 십 원, 그리고 기회원가 사천오백 원을 특별주문품 수량 십 단위로 나눈 단위당 기회원가는 사백오십 원이기 때문에 특별주문품의 증분원가는 오백이십 원이고 최소 판매 가격은 오백이십 원입니다. 주문품에 대하여 투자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는 최소 판매 가격을 분석합니다. 이 회사는 목관악기 부문장의 성과를 투자 수익률로 평가하는데 제품 A와 제품 B에 대한 최적 생산량은 각각 백 단위와 이십오 단위이고 여기에 제품별 공헌이익인 백삼십오 원과 백팔십 원을 곱한 공헌이익 합계액은 만 팔천 원이었습니다. 이때 투자액인 생산설비의 투자액은 십이만 원이기 때문에 투자 수익률은 십오 퍼센트입니다. 이 회사는 제품 B 이십오 단위를 특별 주문받았고 구입원가가 십이만 원인 생산기계를 한 대 더 추가하여 특별 주문품을 생산할 경우 기존의 투자 수익률인 십오 퍼센트를 유지하기 위한 제품 D의 최소 판매 가격을 분석합니다. 제품 D의 특별 주문을 수락할 경우에는 생산기계 한 대를 추가해야 하고 이 경우의 투자액은 이십사만 원이기 때문에 여기에 투자 수익률 십오 퍼센트를 곱한 최소 공헌이익은 삼만 육천 원입니다. 특별 주문을 수락할 경우에 제품 D의 생산 우선순위가 일 번이 되고 따라서 제품 A와 제품 B의 생산 우선순위는 각각 이 번과 삼 번이 됩니다. 생산기계를 한 대 추가할 경우에는 생산 가능 기계 가동 시간이 삼백 시간으로 늘어납니다. 제품 D의 단위당 기계 시간은 두 시간이고 특별 주문 수량은 이십오 단위이기 때문에 먼저 오십 시간을 제품 D에 할당하고 나머지는 시장 수요량을 충족하도록 제품 A와 제품 B에 순차적으로 할당합니다. 제품 A와 제품 B에 할당된 기계 시간은 각각 백 시간과 백 시간이고 제품별로 단위당 기계 시간으로 나눈 생산 수량은 각각 백 단위와 오십 단위입니다. 제품별 생산량의 단위당 공헌이익을 곱한 공헌이익은 각각 만 삼천오백 원과 구천 원이기 때문에 최소 공헌이익인 삼만 육천 원에서 나머지 만 삼천오백 원은 제품 D의 최소 공헌이익입니다. 제품 D의 최소 공헌이익을 특별주문 수량인 이십오 단위로 나눈 단위당 공헌이익은 오백사십 원이고 여기에 제품 단위당 직접 재료원가 사십 원과 직접 노무원가 이십 원을 합계한 제품 D의 최소 판매 가격은 육백 원입니다.
물음 사 번에서는 물음 삼 번의 투자 수익률 대신 최소 필수 수익률 오 퍼센트로 계산된 경제적 부가가치를 기준으로 특별 주문품의 최소 판매 가격을 분석합니다. 생산설비가 한 대일 경우 생산설비 투자액 십이만 원에 최소 필수 수익률 오 퍼센트를 곱한 최저 필수 이익은 육만 원입니다. 실제 영업이익 만 팔천 원 중에서 최저 필수이익 육천 원을 차감한 나머지 만 이천 원은 경제적 부가가치입니다. 따라서 생산기계를 한 대 더 추가하여 투자액이 이십사만 원이 되면 여기에 최저 필수 수익률 오 퍼센트를 곱한 최저 필수 이익은 만 이천 원이 되고 여기에 경제적 부가가치 만 이천 원을 가산한 최저 공헌이익은 이만 사천 원이 됩니다. 따라서 특별 주문품 D를 수락할 경우 최소 공헌이익은 종전에 비해 육천 원이 증가하고 이를 특별 주문품 수량인 이십오 단위로 나눈 단위당 최소 공헌이익은 이백사십 원입니다. 특별 주문품 D의 단위당 직접 재료원가와 단위당 직접 노무원가를 합계한 단위당 변동원가는 육십 원이기 때문에 단위당 최소 공헌이익 이백사십 원과 단위당 변동제조원가 육십 원을 합계한 단위당 최소 판매 가격은 삼백 원입니다. 물음 오 번에서는 여유 생산 능력이 남아있는 경우에 특별 주문품에 대한 최소 판매 가격을 분석합니다. 여기에서는 생산기계가 두 대이기 때문에 사용 가능한 기계 가동 시간이 삼백 시간이고 제품 D의 특별 주문을 수락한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제품 이에 대한 특별 주문품 다섯 단위에 대한 최소 판매 가격을 분석합니다. 이 경우에 제품 생산의 우선순위는 제품 E, 제품 D, 그리고 제품 A와 제품 B의 순서입니다. 제품별 시장 수요량의 단위당 기계 소요 시간을 가산하여 시장 수요량을 충족하도록 제품 우선순위에 따라서 기계 가동 시간을 할당합니다. 각 제품에 할당된 기계 시간은 각각 백 시간, 백 시간, 오십 시간, 오십 시간이고 이때의 생산량은 각각 백 단위, 오십 단위, 이십오 단위, 오 단위로 시장 수요량과 일치합니다. 따라서 이 회사가 활용 가능한 기계 가동 시간인 삼백 시간 범위 내에서 특별 주문품을 생산할 수 있기 때문에 기회원가가 발생하지 않고 특별 주문품 D의 변동원가인 단위당 직접 재료원가 구십 원과 직접 노무원가 십 원의 합계액인 단위당 변동원가 백 원이 제품 이의 최소 판매 가격이 됩니다. 물음 육 번에서는 제약자원이 두 개이고 제약자원별로 생산 우선순위가 상이한 경우에 최적 제품 배합을 분석합니다. 이 회사는 올해의 실제 자료가 내년도의 예산 자료로 반영됩니다. 이 회사의 예산 자료와 실제 자료를 비교하여 원가 차이를 분석한 바에 의하면 제품 A와 제품 B에 투입되는 원재료의 단위당 표준 구입 가격에 비하여 실제 구입 가격은 낮기 때문에 직접 재료 원가 구입 가격 차이는 유리한 차이가 발생하였고 이는 품질이 낮은 원재료를 구입한 결과입니다. 제품 생산에 투입된 원재료 수량은 실제 수량과 표준 수량과 차이가 없기 때문에 원재료 수량 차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품질이 낮은 원재료로 인하여 직접 노무원가가 급증하였는데 제품 A와 제품 B의 시간당 표준임률은 십 원이고 단위당 표준 노동시간은 각각 두 시간과 네 시간이어서 단위당 표준 직접 노무원가는 각각 이십 원과 사십 원입니다. 그러나 제품 A의 노동시간 차이에 의한 제품 단위당 원가 차이가 이십 원인데 시간당 표준임률 십 원으로 나눈 노동시간 차이는 두 시간이고 표준시간이 두 시간이기 때문에 단위당 실제 노무시간은 네 시간입니다. 그리고 단위당 실제 직접 노무원가가 사십팔 원이기 때문에 이를 단위당 실제 노무시간인 네 시간으로 나눈 시간당 실제 임률은 십이 원입니다. 이 회사의 직접 노무원가에 대한 임률 차이는 시간당 이 원의 불리한 차이가 발생하였습니다. 제품 B의 노동시간당 원가 차이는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실제 노무시간은 표준 노무시간인 네 시간이고 이를 이용하여 실제 직접 노무원가 사십팔 원을 나눈 시간당 실제 임률은 십이 원입니다. 이 회사의 실제 자료는 다음 연도의 예산 자료로 그대로 반영됩니다. 그리고 다음 연도에 이용 가능한 노동시간은 이백 시간으로 감축되었습니다. 따라서 제품별로 단위당 판매 가격에서 단위당 직접 재료원가 십오 원과 육십사 원과 단위당 직접 노무원가 사십팔 원을 차감한 단위당 공헌이익은 백삼십칠 원과 백팔십팔 원입니다. 이 회사의 생산량을 제약하는 제약자원 중에서 기계 가동시간은 삼백 시간이고 제품별 기계 소요시간인 한 시간과 두 시간으로 나눈 기계시간당 공헌이익은 각각 백삼십칠 원과 구십사 원이기 때문에 기계시간이 측면에서는 기계 가동시간 삼백 시간을 제품 A와 제품 B 순서로 할당해야 합니다. 반면 연간 노동시간은 이백 시간으로 제한되어 있고 제품별 공헌이익을 제품별 단위당 노동시간인 네 시간으로 나눈 노동시간당 공헌이익은 각각 삼십사 원과 사십칠 원이기 때문에 사용 가능 노동시간 이백 시간을 이용하여 제품 B 먼저 생산해야 합니다. 여기에서는 생산량을 제한하는 생산자원별로 생산 우선순위가 상이합니다. 가 상이한 경우에는 의사결정 상황을 수식으로 계량화한 다음에 의사결정 변수가 두 개인 경우에는 그래프를 이용하여 최적 방안을 분석합니다. 이 회사의 의사결정 변수는 제품 A와 제품 B의 생산수량이고 생산수량 단위당 공헌이익이 각각 백삼십칠 원과 백팔십팔 원이기 때문에 이를 이용하여 목적함수식을 만듭니다. 다음에는 제품 A와 제품 B를 생산하는데 투입되는 제약자원의 투입량을 기술계수로 표시하여 제약 조건을 계량화합니다. 마지막으로 제품 A와 제품 B의 시장 수요량을 비음수 조건으로 계량화합니다. 여기에서는 의사결정 변수가 제품 A와 제품 B의 수량으로 두 개이기 때문에 의사결정 상황을 그래프로 작성합니다. 두 개의 제약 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는 실현 가능 영역은 두 번째 제약 조건이고 이 중에서 실현 가능 꼭지점을 중심으로 공헌이익을 최대화시키는 생산 수량을 분석합니다.
실현 가능 꼭지점은 제품 A와 제품 B의 생산량이 각각 영 단위와 오십 단위인 조합과 생산량이 오십 단위와 영 단위인 조합입니다. 실현 가능 꼭지점 조합별로 제품별 단위당 공헌이익을 곱한 총공헌이익은 각각 구천사백 원과 육천오백 원이고 이 중에서 공헌이익이 구천사백 원으로 공헌이익을 최대화시키는 제품 A와 제품 B의 생산량은 제품 A는 영 단위, 제품 B는 오십 단위입니다. 물음 칠 번에서는 이 회사의 성과 측정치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이의 개선 방안을 제시합니다. 이 회사에서는 투자 수익률과 경제적 부가가치를 성과 측정치로 활용하는데 이 성과 측정치는 재무적이고 단기적인 성과 측정치입니다. 단기적이고 재무적 성과 측정치는 장기적이고 비재무적인 성과를 측정하지 못하고 결과적으로 장기적 성과를 저해하는 의사결정을 유도하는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표준원가제도에 의하여 원가차이 분석 결과를 성과에 반영하기 때문에 원재료 구매 담당 부서는 유리한 가격 차이를 유도하기 위해 품질이 나쁜 원재료를 구입하였고 이로 인하여 생산 부문에서는 생산자의 퇴직이 속출하였습니다. 원재료 구매 부서와 생산 부서는 업무가 연결되어 있는데 부문별로 성과평가를 하는 과정에서 연결고리가 상실되었습니다. 단기적이고 재무적 성과 측정치는 장기적 성과에 미치는 비재무적인 성과 측정치를 반영하지 못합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이 균형성과표를 활용하는 방안입니다. 균형성과표는 단기적이고 재무적인 성과 측정치 이외에 종업원 학습 및 성장 관점, 내부 프로세스 관점, 고객 관점 및 재무적 관점 등 장기적이고 비재무적인 성과 측정치에 의하여 성과표를 측정하여 평가합니다.
동영상 하단의 더보기를 클릭하면 관련 원가 분석에 관한 기출문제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유형의 기출문제를 풀어보기 바랍니다.